안녕하세요. 골프왕 이원준입니다. 이번에 라운드한 코스는 남안동 컨트리클럽입니다. 남안동 CC는 어느 정도 코스의 난이도가 있어서 연습하기에는 아주 좋은 코스입니다. 클래식한 느낌이 나는 골프장이기도 합니다. 이제 같이 라운드를 시작해 보실까요? 오늘 남안동 CC의 그린피는 7만원 정도였으며 티샷하기 전 온도는 영하 5도, 티업 시간은 오전 8시 20분이었습니다. 오늘 라운드 때 사용한 드라이버는 2025년도에 새로 나온 캘러웨이 엘리트 트리플 다이아몬드 드라이버입니다. 인코스 1번 홀 파4 354m 드라이버 티샷.
와,
이 홀은 오른쪽 벙커 라인을 조심하면 좋습니다. 110m 50도 웨지.
Good shot.
아직 그린이 얼어서 프론트에 떨궜는데 조금 짧았습니다. 그린이 아직 얼어서 웨지보다는 퍼터로 굴렸습니다. 다행히 아주 잘 붙어주면서 바로 마무리. 2번 홀 파4 364m 왼쪽으로 살짝 꺾이는 홀입니다. 거리가 좀 나가시는 분은 왼쪽 벙커 라인을 넘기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Good shot. 와, 대단하다.
114m 50도. 랜딩 포인트 지점이 아주 좋았는데 그린이 아직 얼어서 튀어서 뒤로 넘어갔습니다. 56도 칩샷. 퍼터로 굴릴 걸 그랬습니다. 엄청 굴러갑니다. 10m 파펫. 이 홀은 어프로치 판단 미스로 보기를 해버렸습니다. 3번 홀 파3 190m. 이 홀은 내리막이 심한 홀입니다. 내리막 경사 14m 정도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랜딩은 잘 떨어졌는데 뒤로 튀어서 넘어갔습니다. 14m 버디펫. 퍼터를 할 때 머리축이 가만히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지 공을 똑바로 굴릴 수가 있습니다. 최근 영상 촬영했을 때 제 머리축을 보았는데 공을 칠 때 머리가 조금 따라가는 것 같았습니다. 확실히 영상 분석을 하면서 연습을 하게 되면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4번 홀 파4 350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내리막으로 되어 있는 파4입니다. 왼쪽 라인이 넓지가 않아서 왼쪽 페어웨이보다는 오른쪽 페어웨이 라인을 공략하는 것이 좋습니다. 40m 56도 웨지샷. 뒷땅을 쳤습니다. 짧은 웨지샷에서 뒷땅을 치는 이유는 손목을 너무 많이 써서 그렇습니다. 다행히 두 번째 웨지샷이 붙어주면서 파세이브에 성공했습니다.
5번 홀 파4 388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거리가 긴 파4여서 거리를 내주는 스윙을 해야 합니다. 어깨의 힘을 최대한 빼고 하체 회전을 빠르게 돌리면 스피드가 더 빠르게 납니다. 130m 피칭. 핀 방향으로 잘 가면서 버디 찬스를 만들었습니다. 4m 버디 펫. 첫 퍼터가 잘 붙어주면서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6번 홀 파5 469m 드라이버 티샷. 거리가 많이 나가시는 골퍼분들은 왼쪽 페어웨이 라인이 넓지 않기 때문에 오른쪽 카트 라인 쪽 페어웨이를 보고 치는 것이 좋습니다. 티샷이 해저드에 빠져서 214m 4번 아이언. 이 거리에서 그린을 공략할 때 카트 도로 쪽에 있는 산 중간을 넘겨야 합니다. 도전 정신과 탄도를 높이 띄우는 샷을 잘해야 합니다. 고 왼쪽 벙커로 빠졌습니다. 19m 벙커에서 56도. 아직까진 그린이 딱딱해서 그린 뒤쪽으로 공이 흘렀습니다. 엣지에서 파펫.
들어가자. 아, 안 들어갔네.
아쉽게도 보기로 마무리했군요. 7번 홀 파4 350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왼쪽 라인이 넓지가 않아서 드라이버보단 우드 티샷이 좋습니다. 41m 56도. 세컨 샷이 거의 들어갈 뻔했습니다. Tap-in 버디.
너무 세다.
8번 홀 파3 175m 6번 아이언. 핀대 옆으로 잘 떨어졌는데 튀면서 뒤로 넘어갔습니다. 15m 50도. 짧아버렸습니다. 4m 파펫.
좋아. 나이스.
다행히 파퍼팅이 들어가면서 파로 잘 마무리했습니다. 5번 홀 파5 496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아주 심한 내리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낮은 탄도로 랜딩 포인트 지점을 잘 정해 놓아야 합니다. 아주 잘 맞았습니다. Two on 찬스가 왔습니다. 185m 5번 아이언.
왼쪽 어깨가 너무 들리면서 오른쪽으로 열렸습니다. 남은 거리는 20m, 56도 flop shot. 더 떴어야 되는데 좀 아쉬웠습니다. 17m 버디 펫.
Nice. Nice 땡그랑이다. Nice 땡그랑. 뭐 얼마 쳤다는 잘 모르겠고.
롱퍼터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리듬과 템포가 진짜 중요합니다. 무조건 스트로크를 하는 것보다는 이 리듬에 맞춰서 스트로크를 한다면 거리 감각을 잘 맞출 수가 있습니다.
아, 맞다. 이것도
롱퍼터가 잘 붙어주면서 전반전 마지막 홀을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아웃코스 10번 홀 파4 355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왼쪽 페어웨이 라인보다는 오른쪽 페어웨이 라인이 좋습니다. 아주 똑바로 잘 갔습니다. 47m 56도. 랜딩이 잘 떨어지면서 붙었습니다.
아, 버디네.
3m 버디 펫. 스트로크 때 헤드업이 되면서 왼쪽으로 당겨졌습니다. 11번 홀 파5 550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거리가 아주 긴 홀입니다. 드라이버가 아주 잘 맞아야지 two on 찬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라인은 해저드로 되어 있어서 오른쪽 라인보다는 왼쪽 라인 페어웨이가 조금 더 좋습니다.
손님 먼저 치시면 돼요.
255m two on 찬스. 컷이 나면서 좀 짧아버렸습니다. 38m 56도. 최근에 웨지 스윙 임팩트를 할 때 손목을 많이 사용해서 탄도와 공의 스핀 양을 컨트롤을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웨지를 잘 하려면 손목 각도 컨트롤을 잘 해야 합니다. 7m 버디 펫. 조금 짧으면서 바로 마무리했습니다. 12번 홀 파3 168m 6번 아이언. 옆으로 아주 잘 떨어졌습니다. 이 홀은 약간의 아일랜드 형태의 그린으로 되어 있어서 핀대를 공략할 때 거리감이 중요합니다. 버디 퍼터를 과감하게 쳤지만 아쉽게도 지나갔습니다.
남은 파퍼팅을 잘 마무리하면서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숏퍼트 할 때에는 라이를 최대한 적게 보고 과감하게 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13번 홀 파4 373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시야가 굉장히 좁게 느껴지는 홀입니다. 생각보다 오른쪽 페어웨이 라인이 넓어 왼쪽보다는 오른쪽 페어웨이 라인을 보고 치는 것이 좋습니다. 왼쪽 언덕을 맞고서 아주 잘 내려왔습니다. 95m 56도. 웨지샷 풀스윙을 했을 때에는 체중 이동을 많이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체중을 왼쪽에 실어두고 샷을 하는 것이 더욱더 방향성과 깔끔한 샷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1.3m 버디펫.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많이 휘어지는 경사입니다. 버디 성공.
Nice birdie.
14번 홀 파5 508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티샷부터 그린까지 살짝 오르막 홀입니다. 오르막 홀에서는 헤드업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임팩트 때 확실히 공을 보고 스윙해야 합니다. 260m 3번 우드. 우드를 칠 때에는 당겨치는 샷을 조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따라 엄청 당겨지네요. 다행히 나무에 맞고 공이 카트도로로 나왔습니다. 70m 56도.
정확하다. 좋다. 기나? 딱 맞는 것 같다.
핀대 옆으로 떨어지면서 아주 잘 붙었습니다.
아, 조금 긴것 같다. 굴러치.
3m 버디펫.
Nice.
오늘따라 찬스를 계속 놓치네요.
조금 약했습니다.
15번 홀 파4 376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양쪽 페어웨이가 좁아서 방향성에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 양쪽이 큰 나무로 둘러싸여 있어서 참으로 이쁜 홀이기도 하지만 조금 부담이 되는 홀이기도 합니다. 110m 50도. 그린 쪽으로 잘 갔습니다. 5m 버디펫.
과감하겐 쳤지만 라이를 너무 적게 봤습니다. 16번 홀 파3 140m 9번 아이언. 핀 앞으로 잘 떨어지면서 잘 붙어주었습니다. 다시 한번 찾아온 버디 찬스. 3.7m 버디 펫. 또 헤드업이 됐군요. 17번 홀 파4 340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second shot 때와 퍼터를 할 때 녹화 버튼을 누르지 못해 촬영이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Second shot이 잘 붙어주면서 버디 찬스였지만 파를 기록했습니다. 마지막 홀 파4 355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앞에 나무가 가려져 있는 홀입니다. 오른쪽 숲속을 넘기면 페어웨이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오른쪽 페어웨이 라인이 넓어서 오른쪽을 확실하게 보고 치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오른쪽 페어웨이 라인에 벙커가 있기 때문에 너무 오른쪽으로 가도 좋진 않습니다. 115m 50도 pull shot. 핀 high로 잘 떨궈주면서 버디 찬스를 만들었습니다. 3.6m 버디 찬스. 마지막 홀 파를 기록하면서 토탈 합계 이븐파로 남안동에서의 라운드를 마쳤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골프왕 이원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프로님 화이팅!